도심에 어쩌다 한두 번 다니는 그런 기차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보는 게 너무 커서
뭐 불편한 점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이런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그 열차가 지나갈 때 소음, 소음이 가장 심각하고요.
아이들이 통학로, 등하굣길 통학로가 그쪽으로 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애들 안전 문제, 등하굣길 안전 문제, 그리고 가다가 차량 흐름이 끊깁니다. 지하철, 기차가 지나갈 때마다 멈춰 서야 되니까 교통체증 문제도 있고,
철도길 주변이 깨끗한 거리가 되지 않고 사람들이 함부로 버리는 쓰레기 문제, 그런 것도 상당히 불쾌하게 생각하고,
어떤 그 소음, 진동, 또 우리 주택의 균열, 예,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큰 또 피해죠.
또 주택가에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이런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저희들 바람은 그렇습니다. 그게 남구의 그, 뭐 예를 들어서 백운 로타리에서 조대까지 그 푸른길 조성 얼마나 잘 돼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니까 푸른길 조성을 안에 제가 가서 보니까 뭐 젊은 그 청년들이 들어와서 커피숍도 운영을 하고 있고 조그마한 어떤 식당도 운영하면서 아주 잘 해놨더라고요. 뭐 그렇게 해놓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광주의 이 젖줄 같은 어, 푸른 길로 쭉 이어나간다면 더 아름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백운동 거기같이 고가도 없어서 차량 소통도 원활하고, 또 푸른 숲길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주민들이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또 거기서 가게를 열어서 지역 상권도 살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의 정책들이 빨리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철도가 지상에서 이렇게 지나가니까 시가지가 단절되고 어, 주변 주택가가 슬럼화되고 이렇게 서로 이동할 수 없고 주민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소음 때문에도 고통을 겪고, 그래서 이런 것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하는 것은 도시계획 또는 교통 측면에서 어, 어떻게 대안을 마련해야 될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이 철도역의 위-, 그 역할을 바꾸지 않는 한 철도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 그러면 현재처럼 지상으로 갈 거냐, 약간 더 많은 돈이 들지만, 어, 철도를 지하로 저기 돌리고 지상에 남은 그 구간은, 어, 푸른 길 또는 다른 목적으로 쓸 수 있도록 해서 양쪽 그 주거지 간의 소통이 되게 하고 슬럼화를 방지하고 여러 가지 그 도시를 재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 올바른 방법이죠. 이 푸른 길과 도시철도, 그 다음에 국가철도, 이 세 가지 대안을 다 할지 일부만 할지 아니면, 어, 다른, 어, 하나의 대안을 선택할지에 대해서 어떤 이 민간 협치 기구에 의해서 어떤 공감대 형성하고, 어, 최선의 그 공동의 결정을 해서 광주의 미래 경쟁력을 확보하면서 시민들에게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대안이 마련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